변하지 않는 나만의 중심, 본질 가보겠습니다. 자, 자존, 본질, 고전, 견, 현재, 권위, 소통, 인생 여덟 개의 단어에 대한 메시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본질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본질은요, 근본 본자의 바탕 질자를 쓰죠. 그래서 사전적 정의는 본디부터 가지고 있는 사물 자체의 성질이나 모습 또는 사물이나 현상을 성립시키는 근본적인 성질, 그리고 어떤 존재에 관해 그 무엇이라고 정의될 수 있는 성질을 말하는 게 바로 본질이란 단어입니다. 자, 여기 요거 어떤 상표인지 아시나요? 네, 모든 것은 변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자, 에르메스라는 브랜드의 지면 광고입니다. 명품이죠. 에르메스 아시나요? 모르신다면 쭉 모르는 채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예쁜데 가격은 터무니없이 비싸니 살 수 없어서 안타깝게 만드는 브랜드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친하게 지내지 않는 게 좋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이제 지면 광고에서 Everything changes but nothing changes는 주목할 만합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오십이 페이지. 박웅현 작가님 본인 스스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게으른 사람입니다. 그럼 저같이 게으른 사람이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변하지 않는 것, 본질을 보겠다는 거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바뀌고 변하는데 변하지 않는 바로 그것, 본질을 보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무엇이 본질일까요? 바로 콘텐츠입니다. 콘텐츠는 사람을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한 메커니즘입니다. 자, 변하지 않는 게 뭐라고요? 바로 본질입니다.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많은 것들이 흘러가고 변하는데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본질입니다. 이게 바로 본질이죠. 강남스타일의 성공의 이유가 뭘까요? 수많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싸이라는 가수가 자신의 그 본질을 놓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가 뜬 건 현대 미디어의 덕이 아니라 흥이 많은 싸이라는 사람 그 자체의 본질을 놓지 않은 결과입니다. 그 본질이 살아있는 콘텐츠의 힘이 바로 지금의 싸이를 만든 거죠. 자, 여기요. 흔들림에도 불구하고요. 저는 여기 요 문장에서 이 단어가 가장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무슨 말이에요? 흔들린다는 거죠. 안 흔들리는 사람은 없는 거죠. 세상의 모든 것들은 바뀌고 변하고 네, 여러 어떤 환경적인 거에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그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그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그 본질을 놓지 않았다는 거죠. 본질을 붙든 거죠. 수많은 것들이 바뀌고 변하는데 바뀌지 않는 그 본질을 붙잡는 것. 바로 그것이 네, 이 싸이를 만들었던 결과라고 박웅현 작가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게 있고 그걸 잡는 게 나의 유일한 돌파구입니다. 다시 한번요. 급변하는 시대, 정말로 수없이 많은 것들이 바뀌고 흘러가는데 그 시대에도요, 변하지 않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잡는 게 나의 유일한 돌파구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런 복잡한 미디어의 시대가 진정성의 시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참 좋은 메시지입니다. 모든 건 바뀌고 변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여기서 뭘 보았나요? 계속 변하는 기술들을 보았습니까? 저는 사람을 봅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everything changes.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그것입니다. 사람들의 웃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본질의 시대고요. 변하지 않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잡아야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 그 마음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그 본질의 시대, 변하지 않는 그것을 잡아야 됩니다. 변하지 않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잡아야 됩니다. 그거를 찾아내야겠죠. 자, 여기 보세요. 여보세요는 여기를 보라는 말입니다. 사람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전화를 만들었습니다. 광고의 한 카피입니다. 전화기의 본질은 궁금하고 그립고 보고 싶은 사람의 목소리라도 듣고 싶은 마음입니다. 전화기가 발전해 개인 휴대전화가 생기고 그 휴대전화로 얼굴을 마주보면서 통화할 수 있는 시대가 됐지만 전화기의 무엇이요? 그 본질은 바뀌지 않았다는 거죠. 전화기의 본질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전화기의 본질이 뭐예요? 전화기의 본질은 그 사람이 궁금하고 그 사람이 그립고 보고 싶은 사람의 그 목소리라도 듣고 싶은 그 마음이 바로 본질이라는 거죠. 사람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바로 전화를 만들었다는 거죠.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 본질을 붙잡아야겠죠. 본질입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것 속에 변하지 않는 것, 바로 nothing changes 보는 것이 인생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게 콘텐츠가 됩니다. 자, everything changes but nothing changes. 아, 발음이 좀만 좋으면 좋을 텐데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제 한계인데요. 자, 변하지 않는 본질. 이걸 좀 오늘 하루 붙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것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 바로 그 본질을 한번 붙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만의 본질은 무엇인가요? 바뀌지 않는 수많은 것들이 흘러가고 바뀌는데 정말로 바뀌지 않는 그 본질, 그 본질이 무엇일까요? 변하지 않는 나만의 중심, 여러분만의 그 중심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변하지 않는 나만의 중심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들 붙잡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본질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생존 전략이 될 거예요. 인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오늘 본질에 대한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하루도 본질을 찾고 그것들을 붙잡고 거기에 대해서 집중해보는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